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에, <clears throat> 명절은 잘 보내셨나요? 네. <clears throat> 자, 계속해서 어, 육 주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 구매관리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엔씨에스, 엔씨에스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얘기를 했나요? 자, 여러분들한테 다 나누어준 자료, 예, 그걸 살펴보면서 자기 것으로 익히는데, 어, 지난주까지는 일단 다른 자료를 가지고 했어요. 좀 중복되는 과정이 있더라도 이 과정은 여러분들이 어, 사회에 나가서 어떤 식으로 계속 훈련되고 연습되어진 것들을 어, 하도록 어, 그렇게 하는 작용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머릿속에 팍팍 넣어놔야 돼요. 자, 그러한 아, 과목이라는 거. 자, 거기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누누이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고요. 어, 다시 한 번 더 어, 새로운 어, 교재에 맞춰서 또 나갈 수 있도록 합시다. 그렇게 하면서 뭘 한다? 어, 핵심적인 부분만 집중적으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coughs> 여러분들 뭐 교재는 다 가지고 계시리라 보고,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재료, 자, 구매계획 수립. 자, 왜 계획 수립이 중요한가? 그건 누누이 얘기했는데, 자, 책마다 아니면 그 상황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핵심적인 내용은 큰 변함이 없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생산 계획을 맞춰야 된다는 거. 자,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얘기해야 되는데, 돈을 버는 데는, 자, 이익을 남기는 데는 네 가지 방법이 있다 했습니다. 외부적으로 두 가지, 내부적으로 두 가지. 자, 외부적으로 두 가지는 어떠한 계통? 자, 이거는 학문적으로 나오는 거예요. 자, 외부적으로는, 자, 판매를 많이 하는 거. 이해가 되시죠? 자, 판매를 다량으로 판매해서 이익을 남기는 구조. 자, 그 다음에 그 제품의 가치를 높여서 아주 비싸게 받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비싸게 받는 전략은 어떤 게 있습니까? 그 상품들이 안 나와 있을 때 우리가 최초로 나왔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그 상품의 가치가 올라간다는 거. 그러면 어떤 가격? 아주 비싼 가격을 받을 수 있다는 거. 자, 그런데 주위에서도 계속해서 그런 상품들이 나오고 있다. 유사 상품이 나오고 있다. 기술적으로 문제가 없이 동일한 상품인데 동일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 그 상품의 가격이 많이 팔려고 하니까 어떻게 되나요? 가격이 다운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경쟁이 일어나겠죠. 이해가 되세요? 자, 그렇게 되면 가격을 또 낮출 수밖에 없죠. 그럼 이쪽에도 또 낮출 수밖에 없고, 자, 그런 식으로 사회가 흘러갑니다. 자, 그러면 반대로 또 어떤 곡선이 있나요? 라이프 사이클이 생기는 거예요. 자, 메뉴에 신메뉴가 나왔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다른 데 없는 메뉴가 되다 보니까 비싸게 받을 수도 있고, 또 이 구조에 따라서 틀려지겠지만 다른 데도 또 이런 메뉴들이 똑같이 나오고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이 가격이 다운이 되겠죠. 그죠? <clears throat> 자, 그런 것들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자, 그렇게 해서 이익을 남기는 구조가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내부적으로, 내부적으로 이제 비용을 절감하는, 자, 그러한 부분. 자, 그러한 부분들 중에 하나가 뭐예요? 자, 구매에서, 구매에서 비용을 절약하는 부분들. 이해가 되시죠? 자, 재료의 비료를 아끼는 그러한 부분들. 대신에 뭐가 문제가 되면 안 되겠습니까? 자, 대신에 어떤 부분? 성능이나 기능이나 맛이나 이런 데 저하가 생기면 안 된다는 것. 자, 우리가 어마어마한 많은 뭐가 있나요? 재료들이 있어요. 자, 그 중에서도 특히 야채나 생선 같은 경우에는 신선도가 생명이에요. 자, 서울 같은데 뭐가 있다? 새벽에 배달해주는 새벽 마켓이 있어요. 거기에는 뭘 배달해준다? 신선한 야채들을 먹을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조리를 바로 할 수 있도록 반가공된 물만 부어서 바로 먹을 수 있도록 다 전처리를 해서 제공하는 거예요. 야채, 그 다음에 뭐 각종 생선, 기타 등등. 그것들을 언제 새벽에 다 갖다 주는 거예요. 그럼 언제 주부가 일어나서 그걸 받아서 아침에 배송이 돼가 있으니까 아이스박스에 뜯어가지고 어디에 탁 데피면서 뭐해요? 그냥 물만 부으면 되는 시. 물 부으면서 이제 순서대로 고기 넣고 물 붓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야채 넣는 그런 순서, 레시피까지 딱 적어 주는 거예요. 양념 넣고 그걸 다 돼가 있는데 그걸 어떻게 한다? 자, 그런 데서 이익을 남기려면은 채소나 아니면 이런 부분들, 크게 먹어도 지장이 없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하루만 더 연장을 하더라도 단위가 어마어마하게 비용을 절약하고 돈을 벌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그런 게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어떤 문제가 발생된다? 자, 월 매출이 일조 원을 도달할 지경에까지 매출이 업됐는데, 자, 그러면 오히려 반대 역부가, 역부가 나타난다. 오히려 더 망하는 지름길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뭐 때문에? <clears throat> 재료 관리를 잘 못했기 때문에, 구매 관리를 잘 못했기 때문에. 아시겠죠? 왜? 이 신선하게 배송돼야 될 재료들이 유기간이 없지만은 그걸 하루 더 넘긴다면은 어떻게 된다? 자, 신선하지 못한 재료가 고객들한테 가게 되면은 어, 문제가 발생된다는 거. 자, 그런 것들 좀 많이 느낍니다. 요즘 같은 경우 특히 코로나로 인해서 제가 이제 식당들을 방문해 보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좀 <clears throat> 외부 식당, 자, 가면 어떤 현상이 발생되냐면요, 회전이 잘 안 돼요. 왜? 손님이 안 오니까. 그런데 옛날부터 구매를 할 때 그 사람들은 일정량을 무조건 그냥 오다를 하는 거예요. 예상을 안 하고, 어, 자, 우리가 지난주에도 한 박스 나왔으니까 또 한 박스, 또 한 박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나중에 많이 쌓인 거 보고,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이런 식으로 조정은 하겠지만 중간에. 자, 그런데 신선제품, 육고기나 이런 것들은 어때요? 시간이 경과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된다? 네, 퀄리티가 떨어지요. 퀄리티가 떨어집니다. 고기에 누린내도 나고 고기의 질감도 안 좋아지고, 자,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한다? 그런 것들을 그대로 판다는 거예요. 그대로. 아시겠죠? 자, 그러면 어떤 문제가 발생돼요? 자, 실질적으로 고기에서 막 냄새도 나고 막 이런 문제 약간 미묘하게 나요. 제가 어, 민감해서 그런지 몰라도 저는 십오 년 동안 뭘 했냐면은 거의 하루도 안 빠지고 거의 하루도 안 빠지고 매일 질감을 테스트합니다. 어떤 질감? 소고기 질감, 돼지고기 질감, 닭고기 질감, 그 다음에 야채 질감. 이해가 되세요? 감자, 야채, 샐러드. 자, 그 다음에 뭐 빵 질감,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 질감, 그 다음에 음료수 질감, 커피 질감. 어, 커피는 질감이 아니네. 맛과 향. 자, 그런 것들도, 자, 커피도 여러분 알다시피 전부 다 유시간이 있어요. 몇 분? 이십 분. 자, 보통 보면 브루잉 해서 받아놔 놓고 이십 분 지나면 다 버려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커피에 고유한 맛과 향이 없어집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을 그대로 판다는 거예요. 자, 그런 것들이 비일비재하다는 거예요. 어디에? 지금 커피숍도 마찬가지예요. 자, 어떤 곳 같은 경우에는 주인의 마인드가 없으면 어떻게 한다? 자, 손님이 아메리카노 달라면 샷잔에다 두 잔 받아요. 왜? portafilter가 two shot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two spout으로 되어 있으니까 두 군데에서 내려오니까 하나는 팔고 하나는 놔놓는 거예요. 다음 손님 올 때까지. 다음 손님 오면 시간이 흐른 거 그대로 부어서 주는 거예요. 맛과 향미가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어, 아이스커피 달라면, 자, 원래 기준에 따라서 에스프레소의 기준은 삼십 초가 나오면 끊어가지고 어떻게 하나요? 그걸 가지고 기준을 만들어 놨는데 그 뒤에 성분들은 맛없는 성분들이 나와요. 그걸 어디까지 이빠이 받아요. 뒤에 나오고 나오는 부분들까지 받아가지고 아이스커피에다가 넣어서 제공을 한다는 거예요. 또 어떤 심한 것, 심한 곳 같은 경우에는 어떤 현상, 커피 뽑은 데다 또 뽑아가지고 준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떤 문제가 발생돼요? 자, 퀄리티에 너무 문제가 많죠, 그죠? 자, 그런 문제. 자, 마지막으로 하나는 뭐예요? 각종 다른 비용들을 아끼는 것. 자, 그런 거 어떤 비용을 아끼는 거예요? 뭐 직원들 마른 수건 짜기 이런 식으로 해서 뭐 각종 경비들을 절약할 수 있도록. 자, 그런데 이러한 것들을 어떻게 해야 된다? 제가 배운 거는 뭐냐면은, 제가 익힌 건 뭐냐면은 적정한 밸런스를 맞춰야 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미래를 좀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 자, 그런 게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자, 구매 계획은 뭐냐면은, 자, 사야 할 물품에 대해서, 자, 어떤, 자, 상품이나 이런 것들을 미리 결정하고, 자, 실제로 구입할 때 결정한 그 물건을 그대로 구입하는 걸 이야기합니다. 자, 어, 뭐 계획은 자, 시장 조사, 그 다음에 구매 관리, 검수 관리, 자, 이런 식으로 나눠지는데, 자, 자, 구매 계획, 자, 우리가 저번에 다 했습니다만은 이걸 좀 더 우리 체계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물건을 구입하는 게 구매 관리다. 자, 생산에 필요한 부분에 대한 재료와 부재료, 소모품들을 뭐 하는 것이다? 구매하는 것이다. 자, 이러한, 자, 구입하기 위해서 뭘 한다? 계획하고 또 보유량을 결정하는 것이다. 자, 우리가 보유량 결정을 아주 잘 해야 된다는 것. 자, 이 보유량도 어떻게 결정을 해야 된다? 밸런스를 맞추어서 결정을 해라. 너무 많이 보유해도 문제가 되고 너무 적게 보유해도 문제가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기업적인 측면에서 이러한 구매 관리가 뭐다? 자, 원가 관리 그리고 상품 품질을 관리하는 거다. 자, 두 가지 역할, 구매 관리가 뭐 원가 관리 그리고 상품에 대한 품질을 관리하는 거다. 아시겠죠? 자, 이제까지 얘기했습니다만은 오늘날 같은 경우에는 또 뭐가 됐다? 아, <clears throat> 농산물 또 그리고 축산물 이런 부분도 뭐 국내 생산도 많지만 해외에서 생산되는 물품도, 그리고 이런 것뿐만 아니라 또 뭐가 있냐면은 각종 요즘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포장지 같은 경우도 거의 다 외국에서, 이제 국내에서 수-, 생산하는 것도 있습니다만은 그거는 단가가 비싸요. 각종 포장지나 이런 것들이 어디서 들어온다? 해외에서 수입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해외에서 수입되는 포장지 같은 경우에는 뭐가 문제가 있다? 각종 환경 오염 물질이라든지 음식하고 관련이 되는 거잖아요. 자, 포장재 같은 경우에는 자, 그런 부분에 대한 뭐가 필요하다? 어, 각종, 어, 구매 계획에서 오염이나 이런 부분이 없는지 적법한지 이런 부분들도 한 번씩 확인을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뭘 한다? 지난번에 얘기했습니다만은 통틀어서 한 번 더 다시 리마인드 하자면은 구매 계획을 할 때는 계절별로 특별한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도 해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변동이 있는지 없는지 경기에 따라서 지금은 뭐 많이 나오는 철, 뭐 가을이니까 전어가 많이 나오는 철 틀려지겠죠, 그죠? 그리고 점점 더 겨울로 갈수록 어떻게 되나요? 과일이나 자, 이런 부분은 조금 저렴해지지만 자, 봄야채나 아니면 겨울 같은 경우 고추나 이런 것들 생산하는데 뭐가 들어가나요? 비닐하우스에서 재배가 되니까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보일러 떼야 되고 인건비라든지 각종. 자, 얼마 전까지는 뭐가 있었나요? 태풍이나 그 다음에 어, 장마철 이런 경우 야채 가격이 많이 올라가죠, 그죠? 자, 이런 부분들. 자, 물가 동향이 어떻게 되는지, 자, 가격 변화가 어떻게 되는지, 자, 그 다음에 저장 수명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 자, 이런 것들에 대한 사전 조사가 필요하다. 자, 지금 이제는 또 뭐가 나오나요? 어, 송이가 나오죠, 그죠? 송이 같은 경우에는, 어, 저장하는 방법도 냉동이 됐다든지 이렇게 되면 가격이 또 떨어지고요. 또 그 다음에, 어, 그때 그때 또 시세가 비가 오고 난 다음이라든지 아니면, 어, 나오는 그 시기에 따라서 가격이 굉장히 많이 민감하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어, 여러분들이 좀, 어, 민감하게 알아야 된다. 예를 들자면 그렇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자, 그 다음에 먼저 재료 구매 계획을 수립해야 되겠습니다. 자, 넘어갑니다. 자, 자, 구매 계획을 수립해야 될 때, 자, 자, 생산하기 위해서는 원재료와 자, 부재료를 구입해야 되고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자, 자, 여기에서는 자, 생산하고 가공하는데 어떤 제품을 얼마나 생산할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렇게 달성하기 위해서, 그 계획을 달성하기 위해서 필요한 어, <clears throat> 재료, 그리고 부자재, 자, 그 다음에 가공시기, 수량, 자, 이러한 것들을 어, 고려해야 되고요. 자, 그러면서 뭘 해야 된다? 소비에 대한 부분들도 어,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뭐다? 자, 매출에 대한 예상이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우리 수업들은 전부 다 같이 연관돼서 굴러가는 거예요. 자, 왜 그러냐면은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구매 계획만 공부를 하지만 이러한 구매 계획은 또 뭐하고 연결되어 있다? 메뉴하고도 같이 연결이 되어 있고요. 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모든 생산은 뭐하고 연결되어 있다? 자, 인력 관리하고 연결이 되어 있고요. 자, 인력 관리는 또 뭐하고 연결이 되어 있나요? 자, 인력 관리는 인사적인 교육이나 아니면 시스템적인 부분들, 이런 것들하고 다 연관이 되어 있고요. 자, 이 모든 것들은 다 뭐 경제, 이익, 이윤을 남기기 위한 방법, 즉 그러니까 경영하고 거의 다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 서로 맞물려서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자, 메뉴가 퀄리티가 제대로 안 나온다. 그러면 뭐가 문제예요? 자, 재료적인 문제도 있을 수가 있고, 자, 사람에 대한 교육이 제대로 안 돼 있을 수가 있고요. 자, 이런 부분들이 연관되어 있다는 거 잘 아셔야 되겠습니다. 이 모든 것들에 대한 부분들이 뭐다? 자, 관리라는 거. 자, 이해가 되세요? 경영, 관리. 아시겠죠? 자, 그것도 관리입니다. 자, 그래서 그 줄임말이 뭐예요? 경리. 어, 뭐 돈만 계산한다. 이게 경리가 아니라 실질적으로는 경영관리의 약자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자, 재료 소요 계획에 대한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자, 여기에서 자, 주 생산 계획을 살펴보고요. 자, 종속적으로 주 생산 계획에 종속적으로 들어가는 것들이 어떤 품목이 있는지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따른 어, 소요량과 우선순위를 결정을 해야 된다는 거. 자, 요거 반드시 알아두십시오. 여러분들의 책 페이지 사 페이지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자, 능력 소요 계획과 일정 계획을 위한 기초 자료를 제공한다. 자, 시스템에서 자, 자, 주문량과 생산량을 맞추기 위해서, 자, 갑자기 대량 오더가 들어왔다. 자, 뭐 이천 개 빵을 이천 개 만들어서 납품을 해야 된다. 자, 다음 날까지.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누가 할 것이냐? 자, 이렇게 필요한 것에는 몇 가지가 필요하다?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세 가지. 자, 이러한 아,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일정한 계획에는 세 가지가 필요한데, 그 세 가지가 뭐냐면은, 자, 자본이 들어가야 돼요. 어떤 자본? 햄버거를 만들려면, 천 개를 만들려면 어떤 거? 안에 고기 천 개, 빵 천 개, 포장지 천 개, 야채 천 개, 기타 등등 소스들 천 개 분량에, 자, 그런 뭐, 어, 자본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 재료가 들어가죠. 근데 또 뭐가 들어가야 돼요? 그러한 장비들이 들어가야 돼요. 이것도 자본에 속하죠. 빵을 굽는 장비, 고기를 굽는 장비, 이해가 되세요? 자, 그런 부분들. 자, 자본력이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시간이 들어가야 돼요. 자, 이렇게 생산하는데 토탈 몇 시간이 들어가는가, 생산성에 대해서. 자, 우리가 토탈 일 분 만에 자, 몇 개를 만들 수가 있다? 자, 열 개를 만들 수가 있다 칩시다. 자, 그러면 거기에서 인간이다 보니까 뭐 휴식 타임이든 조금 시간을 더 넣어서, 자, 총 만들 시간이 몇 분이나 필요할지. 자, 백 분이면, 자, 십 분이면 백 개를 만들잖아요. 천 개면 백, 천 분이 들어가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그 시간에 대해서 한번 알아봐야 되겠죠. 그죠? 자, 육십 분 하면 어떻게 되나요? 자, 그런 식으로 계산을 해야 되는 시간. 자, 그러니까 자본, 경제적인 부분들, 자, 돈도 필요하고, 이제 뭐 재료 이런 부분들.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나요? 자, 시간. 시간이 얼마나 걸릴 것이냐. 그 목표를 달성하는데. 자, 요런 부분들. 자, 그 다음에 뭐, 사람. 자, 어떤 사람이 할 거냐? 누가 할 것이냐? 자, 진짜 능력이 있는 outstanding인 친구가 할 것이냐? 아니면 그 친구들이 없다. 그러면, 어, 뭐 부족하지만 다른 친구들을 데리고 해야 되느냐? 그렇게 되면 이 다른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시간을 더 많이 늘리든지. 왜? 작업 속도가 안 나기 때문에. 이해가 되세요? 또 뭐가 필요하다? 아니면 이 친구에 대한 어, outstanding이 아니라 need improvement다. 능력이 개발될 사람이 필요하다. 그러면 인원을 더 추가 투입을 해야 된다는 거. 자, 그럼 평균적으로 세 사람이 들어가서 일을 해야 될 걸 몇 사람이 들어간다? 네 사람이 들어가야 그 시간 안에 맞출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런 세 가지를 항상 염두에 두세요. 자, 자본력, 뭐 재료나 기타 등등.
자, 예를 들자면 뭐 고기 굽는 것도 훨씬 더 많으면 더 빨리 구워질 수가 있겠죠. 그죠? 자, 그런 것들. 자, 자본. 그 다음에 뭐 돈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시간. 언제까지, 얼만큼의 시간이 들어가는지. 자, 그런 부분이 필요하고요. 예상 계획을 세울 때. 또 하나가 더 뭐다? 사람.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 할 것이냐. 능력 있는 사람이냐, 능력 없는 사람이냐, 보통적인 사람이냐. 거기에 따라서 뭐가 된다? 자, 관리를 해야 된다는 거. 계획을 세우는데 이 세 가지 반드시 생각을 하십시오. 자, 그런 부분이 필요하고요. 자, 그 다음에 외부로부터 어, 조달되는 원재료에 대해서 소요량을 자, 구매부서로 전달할 수 있도록 한다. 자, 일반 회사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걸 어, 삼원화를 시켜놨어요. 왜 그러냐면은 어, 어, 문제가 발생되지 않도록 확인하고 또 확인하고. 자, 일부는 한 곳에서 물건을 받고요. 자, 물건을 공급해 주, 주는 곳. 그 다음에 이 물건을 자, 구매부라는 곳에서 확인도 하고 관리도 하고 오다량에 대한 수에 대해서도 점검도 하고 나중에 어, 문제 발생에 대한 컨트롤도 하고. 자, 그 다음에 일반 매장 같은 경우에는 그걸 가지고 뭘 한다? 오더하고 그냥 사용만 하는 입장. 자, 그렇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나요? 자, 제삼자 입장에서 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부정이나 부패를 방지할 수 있는, 자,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 자, 이럴 때는 반드시 어떻게 한다? 반드시 구두로 하는 것이 아니라 문서로 한다. 수량으로 한다. 전산으로 한다. 기록을 남긴다는 거 알아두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작업 현장에서 작업 상태에 따라서 뭘 한다? 자, 정확한 어, 제 계획이나 아니면 우선순위를 두고 작업 간에 진행을 합니다. 작업을 그냥 무조건 계속 하는 게 아니라 진행되는 걸 보면서 어떻게 한다? 예, 우선순위를 파악하고 재배치하는, 자, 그러한 역할을 한다는 거. 자, 이러한 것들은 누누이 어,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자, 오늘의 어, 엑기스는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소요적인 시스템을 어, 계획을 할 때는 세 가지가 필요하다는 거. 뭐다? 자, 시간적인 부분들, 그 다음에 비용적인 측면들, 자, 그 다음에 사람적인 측면들.
어, 누가 할 것인지, 자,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자, 그 다음에 어떠한 도구들이 필요한지, 자본이 필요한지, 돈이 들어가잖아요. 뭐 연필이든 뭐든, 뭐 잡을 할 때 칼이든 아니면 조리기구든, 자, 그러한 부분들을 어, 여러분들이 계획을 세울 때 반드시 접목을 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아가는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어떠한 자원이 필요한지 확인도 하고요. 또 어떤 사람이 필요한지, 제일 적임자인지 확인하는 거. 자, 그 다음에 시간이 얼마나 소요될지 확인하는 거. 자, 잊지 마시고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